팔십육 번.
오.
오십삼 번.
오. 쭉쭉쭉. 몇 명 남았어?
아, 근데 왜, 아, 아, 아니.
뽑고 있나요?
그 마지막으로 십이 번.
와, 축하,
와, 내 번호다, 내 번호. 축하해요.
번호를.
채연 언니가 마가 뜬다고 진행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채연 언니.
죄송해요. 이런 거 못 참아가지고. 그럴 수 있죠. 이제 뭐 할 것 같아요, 웨이브? 아무거나 던져봐. 챌린지? 그, 비슷해요. 우리가 움직일 거야.
움직여.
음,
웨이브랑 포옹하기.
지금부터 깨어 챌린지를 하겠습니다.
릴레이 댄스. 좋아요.
좋아요.
와.
웨이브 앞에서 손.
우리 그 M, 엠카, 엠투 채널에서 공개된 거 릴레이 댄스 본 사람? 다 봤지? 그런 거 할 거예요.
자, 다들 시작 자리에 서주시겠어요?
나경 언니 바보야.
근데 이게 저희가
아, 깨어 챌린지 하자니까 웨이브가? 이러고 있어.
어?
옆에서.
아이.
자, 일단
릴댄.
릴댄, 릴댄.
일단으로 서주시면 되고요. 저희.